Have you seen this TikTok? I burst into laughter when I saw it the first time.
Yeah, I did. It's super funny. Come to think of it, he's pretty talented.
He is.
Hello everyone! CM English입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빵 터졌어입니다. 빵 터졌어. 아, 우리 이런 표현 어떨, 어떨 때 사용하죠? 아, 뭔가 너무 웃겨서 웃음이 팍 터져 나왔을 때 우리가 빵 터지다 이런 표현 정말 많이 사용하죠. 아, 우리 이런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burst into laughter. Burst into laughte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burst라고 하면 무언가 이렇게 터뜨리다, 팍 터지다, 아, 이런 뜻이 있죠. Burst into라고 하면 갑자기 어떤 일이 발생하다, 이렇게 확 어떤 일이 벌어지다 이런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rst into laughter 하면 웃음이 팡 터지다, 폭소가 터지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경우에 따라서는 눈물이 갑자기 팡 터지다 할 수도 있겠죠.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맞아요. Burst into tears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Burst into laughter, burst into tears. 아, 오늘 표현 너무 쉽죠? 아, 그러면 두 번째 표현 보겠습니다. 아, 오늘의 두 번째 표현은 come to think of it 이 사람 표현입니다. Come to think of it 하면 음, 생각해보니 어때? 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아, 우리가 항상 영어로 무언가 말을 할 때 I think, I think about 야, 이렇게만 말을 하는데 어떨 경우에 따라서는 문득 갑자기 어떤 생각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음, 야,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 어때? 야, 뭐 어떤 것 같아? 라고 말할 때 우리가 come to think of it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우리 여기서 바로 think of와 think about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평소에 항상 think about, I think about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think about이라고 하면 무언가를 깊게 좀 오랫동안 잘 생각해 본 어떤 그런 생각을 말해요. 그런데 think of라고 하면 그냥 문득 갑자기 크게 깊게 생각하지 않고 어떤 것에 대한, 대해 생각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아, 그러면 이 come to think of it도 이것의 연장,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럼 우리 한번 어떻게 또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가 어, 정말 운이 좋아서 비티에스의 아, 콘서트 표를 갖게 된 거예요. 자, 그럴 때 어, 나 비티에스 콘서트 표가 생겼어. Come to think of it, it was pure luck. 생각해보니까 이거 정말 운이 좋았지 뭐야. 진짜 좋은 운이었어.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Right. Come to think of it, I gotta go. Bye.